안녕하세요, 잉규유. 오늘은 8월 7일이죠. 수요일. 현재 시간 오후 5시인데요. 완전 날씨가 더운 날씨였는데 먹구름이 껴서 좀 괜찮네요. 계룡대교에서 출발을 해서 가수원 네거리, 그 다음에 보문산을 가는데요. 지난번에 나인피크를 한번 영상을 올렸었는데 고촉사를 한번 다녀오시면 어떻겠냐. 근데 제가 이제 고촉사는 한 번도 안 올라가 봤거든요. 오늘은 고촉사 uphill을 타러 가고 있어요. 평균 경사가 20, 한 3, 4도 된다는데 거리는 아직 모르겠어요. 고촉사 uphill을 한번 타보고 올게요. 지금은 계룡대교에서 가수원 네거리 가는 자전거 도로를 타고 있고요. 아이고, 햇빛 안 찌니까 너무 좋네요. 연일 폭염이 지속돼 가지고 와, 한낮에 자전거 타는 거는 무리일 것 같고요. 아유, 엊그저께 이화령 갔다가 더워서 죽는 줄 알았네요. <laughs> 8월 25일 이화령 힐클라임 대회가 있죠. 아, 거기 답사 갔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심장이 간만에 벌렁벌렁 되더라고요. 올해 들어 최고로 힘들었던 이화령 힐클라임 대회 답사. 갈대밭을 지나고 있죠. 햇빛 나왔네요. 오, 다리에 힘이 쫙쫙 받지? 좋은데? 좋아, 좋아. 막 37, 8로 땡기네. 아, 맞바람 세다. 자, 가수원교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계룡대교로부터 4.4km 지점 가수원, 정림동, 대전 동물원을 거쳐서 이제 보문산 고촉사 uphill 타러 가요. 처음 타러 가는 건데 경사가 어떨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자, 정림동 방향으로 좌회전. 자전거 조심. 가수원교를 지나고 있어요. 2%대 경사도. 나무 데크도 이렇게 통과를 올라가요. 자, 여기는 서부소방서 도착. 대전 서부경찰서 도착이요. 대전과학기술대학교가 앞에 보이죠? 가가가. 쏘라고. 네, 대전과학기술대학교에서 좌회전해서 내려가고 있어요. 야, 오늘 다리 상태 좋다.
자, 지금 오월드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죠. 자, 여기에는 약간 오르막 있죠. 오월드 로타리 3, 4%의 uphill. 자, 5%대 경사도. 안녕하세요. 6%대 경사도. 자, 오월드 로타리 올라가고 있죠. 대전 오월드 로타리 도착이요. 버스. 오케이, 들어가, 빨리 들어가. 자, 이제 오월드 오르막 5%대 경사도, 4%대 경사도, 5%, 8%. 이제 지대로 나오네, 이제 경사도가. 자, 보문산 공원로 방향으로 우회전. 자, 보문산 공원로로 올라가고 있죠. 자, 오른쪽으로 가면 보문산 빨래판 uphill, 보문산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코스고요. 자, 오늘은 고척사 uphill 구간을 타러 왔기 때문에 찐해서 도로 타고 순환로를 타고 가서 고척사를 한번 타볼게요. 땀 엄청나다. 야, 오늘은 완전 시원한 거지. 7%대 순환로. 그러게. 41분 경과. 자, 계룡대교부터 11.9km 지점. 탄력으로 올라가야 돼요. 야, 낙엽이 벌써 이렇게 떨어지나? 아, 언덕 올라가서 내리막 해서 거기서 좀만 더 가야 돼. 급경사 지나기 전에. 아, 여긴가? 아, 여기 올라가야 돼. 올라가, 올라가. 자, 오르막 하나 있어요. 야, 우리가 이틀 쉬었나? 하루 쉬었나? 야, 하루 쉬었다고 이렇게 조져? 시루봉 올라가. 청년광장. 그렇지. 800m 가면 된다. 청년광장에서 올라가야 돼. 자, 8%대 경사도. 야, 10%. 14%. 자, 여기는 7, 8%대 나와요. 자, 계룡대교에서 3.3km 지점. 온도 좋고. 가, 가, 가. 알았어, 여긴 것 같다. 자, 13.6km 지점. 아, 잠깐만, 잠깐. 아, 맞지? 아, 고촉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고촉사 460m. 460이네. 자, 여기가 보문산 고촉사 입구네요. 보문산 고촉사 입구. 자, 여기서 지금 저 팻말에 써져 있는 건 460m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까지 일단은 정지하고 저장하고, 고촉사 460m 성공 가능 불가능.
가봐야 하는 거야.
폴라포내기, 폴라포내기. 아니,
나의 성공 가능성을 막 크게 점치네. 작은 거 거는 거 보니까.
내리지 않고 가는 거지.
그렇지. 둘 다 이기면.
내리면, 예?
둘 다 이기면.
아무것도 안 하는 거요.
<laughs> 그건 어디.
그러니까 내리는 사람이 사는 거야.
어쨌든. 네, 오케이. 뭐 폴라포 싸네.
오케이.
자, ready go. 자, 출발. 출발. 고촉사 uphill 출발할게요. 아, 와, 이거 시원하다. 여기 물이 흐르는구나. 샌디? 자, 100m 와시. 아유, 옆에는 물이 졸졸졸 흐르네요. 시원하네, 여기는. 고촉사 약수터도 있네. 이따 올라갔다 와서 먹여야 되겠다. 야, 이게 뭐냐? 왜 이렇게 우뚝 섰어? 이거 영상에서 보는 거 틀린데? 36km 가능할 거라고 했는데. 자, 200m 앞에 보지 마. 요것만 올랐으면. 아, 여기가 고비구나.
아, 진짜.
가, 가. 뭐야? 아휴. 아, 따가님 폴라포 걸렸어요. 아.
300. 아직 멀었대요. 다 왔죠? 다 왔대요. 28%. 자, 앞에 보이죠? 고비요. 아이고야. 아이고. 누가 밀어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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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왔어요. 380m. 380m. 최고로 30 나오네, 30. 최고로 센 데가 30%. 여기 끝에는 27, 28로, 27, 28이고요. 최고 센 데가 30. 거리는 380m. 어쨌거나 고촉사, 올라왔네요. 고촉사는 보니까 고산사보다는 덜 세요. 지금까지는 고산사가 넘버원. 그 다음에 계속 고각으로 올라오는 거는 이게 한 두 번째 되겠네요. 두 번째. 고촉사가 두 번째. 근데 이제 장태산도 고촉사, 장태산. 장태산은 그 100m 구간이 있잖아요. 제가 여기서 순위를 매기자면 1번 고산사 식장사, 2번 장태산, 3번 고촉사. 1번이 고산사 식장사, 2번이 장태산, 3번이 고촉사. 한번 도전해 보요. 아우. 다음부터 이런 거 시키지 말이요. 안 되겠어. 고촉사는 진짜 제가 처음 와봤네요. 자전거 탄 이래로 한 14년 정도 됐는데, 자전거 타고는 고촉사 처음 오게 되시죠. 구독자분께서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다 해서 왔는데, 너무 좋은 경험을 했고, 덕분에 또 산삼 먹고 가요. 감사해요. 아이고.
몇 도까지 나와 이게?
28, 30.
그래? 나 왜 이렇게 힘들게 느껴지지?
네가 처음에 너무 빨리 올라갔어.